얇고 빠른 미니 모의고사 기본 3회 7번 보겠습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을 찾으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뭐 할 때? 차이를 피하고 싶을 때 의견에서 우리는 종종 어때요? Opt for 뭐를 선택하다. 침묵을 선택합니다. Considering 했네요. 뭐를 고려하면 뭐를 고려할까요? How much we all differ from each other. 자, 여기까지 볼게요. Differ from 하면 누구와 다르다. 서로와 다르다. 우리 모두 얼마나 많이 다른지를 considering 고려하면, 자, 분사구문이에요. In terms of 하면은 뭐라는 관점에서, 경험과 성격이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그러한 차이들은 어떻대요? 그저 오로지 natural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요. Talking to people with various point of view. 자, point of view 했네요. 요거는 관점이란 뜻이에요. 다양한 관점을 가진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는 것이, 자, 동명사 주어 can be very valuable 가치가 있는 일일 수 있다. 그러나 자, 이때 it은 가주어, to 이하가 진주어가 됩니다. 그래서 뭐가 매우 frustrating 좌절감을 주는 일일 수 있을까요? Try to 동사원형 뭐 하려고 노력하다. Reconcile 하면은 조화시키다. 우리의 차이를 조화시키려고 노력하는 것이 매우 좌절감을 주는 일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겠죠. This is so true. 자, so 형용사 부사. 그 다음에 that절이 나오면은 너무 형용사 부사에서 that절이야 한다 할 수 있다 이런 뜻인데 이것은 너무 사실이어서 프랑스 단어에 뭐가 있어요? différend이라는 게 있는데 이 단어가 문자 그대로 literally 의미합니다. 뭐를요? quarrel, 언쟁을요. 자, it's no surprise that 하면은 that 이하 하는 게 놀랄 일이 아닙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that 이하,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뭐 하려고 뭐 하는 걸 선택을 해요? conceal, 숨기다. 우리의 차이를요. 뭐보다는 그것들에 대해 이야기하기보다는. 자, 요 to가 여기에도 걸려 있는 거예요. A study showed that 연구가 that 이하를 보여줍니다. 보여줬습니다. 자, 경향성이에요. Tendency, 뭐 하려는 경향성. To stay silent, 침묵을 유지하려는 경향성. 뭐 하기보다는. 자, voice가 동사로는 목소리를 내다. 반대의 의견을 목소리 내기보다는 침묵을 유지하려고 하는 경향성이 is present. 자, 형용사로 뭐가 있는 이런 뜻이에요. 있습니다. 어디에 있어요? Both A and B. 자, 그룹, 단체 내에서 그리고 개인 간 관계 내에서 둘 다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하고요. 그 다음에 행동하죠. 어떻게? 특정한 방식으로요.
바로 뭐 하기 위해서? 어울리기 위해서. fit in 누구하고? 다른 사람들과. 그러므로 자, 동명사 또 주어가 나온 거예요. 보기 보시면 뭐 하는 것이 흔한 방법입니다. 무슨 방법이에요? 피하는 뭐를 피할까요? 갈등을 피해요. 인간의 상호작용에서. 그럼 여러분 지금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게 뭐예요? 첫 번째 문장부터 두 번째 보시면은 우리가 종종 침묵을 선택을 하죠. 차이를 피하기 위해서요. 그리고 또 차이 피하기 위해서 뭐가 놀랄 일이 아니에요? 차이를 숨기는 것, 그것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보다. 그래서 뭐가 흔한 방법이 될까요? 바로 각자의 의견을 표현하는 것을 거부하는 게 흔한 방법이겠죠.